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식사들 맛있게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평소에 하는 일이 순조롭고 잘, 어, 이어지면은 기분도 좋고 또 밥 먹는 시간이 즐겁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또 생각대로 잘 되다가 또, 어, 삐끗해가지고 잘, 아, 안 될 때는 맛있는 밥을 먹어도 그렇게 식사 시간이 즐겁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 전부 사람으로서, 어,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분위기일 겁니다, 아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다 보니까 뭐 할 것도 많고 이제 따뜻하다 보니까, 아, 실내에서 일하는 것과 바깥에 나가서 하는 일이 이, 병행이 되기 때문에 에, 분주하게 움직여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침에 이제 차를 한잔 하고 뭐 평소와 다름없이 좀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는 농산물 이제 목록을 살펴보니까, 어, 몇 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늦게까지 이 주문이 오기를 기다렸는데, 어, 많은 그 택배 주문이 없던 날이 오늘입니다. 오늘은 이제 화요일인데요. 어, 주로 저희 홍천 이 신선농장의 바쁜 택배는 월요일 날 좀 많이 바빠요. 어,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주문받은 것들이 이제 이렇게 한 군데 모여서, 어, 월요일 날 포장을 해서 각 지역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예, 좀 바쁜 날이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어, 바깥에 이제 그 엊그저께 그 작업을 해온 것도 있고 이제 그랬는데 그 고야나무를 이제 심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왜냐하면 이제 아무데나 막 심어 놓으면은, 어, 원하는 위치에 자리를 하지 않은 경우에 또 계속 옮겨야 되고 막 그래요. 그런데 예, 잘 생각을 해서, 아, 여기에 심을지 저기에 심을지, 예, 여러 번 생각을 해서 한 번 심으면 그래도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을 내다봐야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가까이 심어도 안 되고 또 아무데나 막 심을 수가 없는 게 과일나무더라고요. 저희가 귀농을 해서 소나무를 처음에 심었는데요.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었었어요, 처음에. 그런데 아, 그거 캐서 옮기는데도 그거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뭐 소나무 옮길 일이 없지만은 당시에는 소나무를 몇 센치에 얼마 정도 있다가, 어, 어떤 상태가 될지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심었어 가지고요. 어, 중간에 이제 많이 죽기도 했지만, 어, 지금은 이제 과일나무라든지 뭐 정원수라든지 이런 거를 심는다면 깊이 생각을 해보고 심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이제 조금 색다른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아, 우리 한국의 남성들은 보통 이제 장수를 한다 그러면은 약 요즘에는 팔, 구십 세, 뭐 백 세, 뭐 백 세를 좀 넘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 뭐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또 잘 지내시다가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는 사이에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우리가 태어날 때 예, 마음대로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어, 제가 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 울면서 이 세상을 에, 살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태어나면서부터 울잖아요. 그런데 아, 평균 나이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를 본다 그러면 좀 아쉬운 것은 팔십이고 조금 여유롭다 그러면 구십을 좀, 어, 넘어가고 싶은 생각을 전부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여성분들은 조금 더 오래 사시더라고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건강합니다, 현재는. 근데 아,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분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왜냐하면 음주운전 해가지고 한 살 차이인데, 에, 예순여섯인데 이제 그분은 얼마 전에 돌아가셨고. 근데 이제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람이 그냥 태어나서 그냥 계속 잘 살고 뭐 기복 없이 이렇게 사는 것 같아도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다 굴곡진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멀리서 이렇게 보면 참 저 사람은 걱정 근심이 없는 것 같아도 또 이야기를 들어보거나 다른 사람들이 그 전하는 말에 의하면은 아, 그 사람은 또 그 사람대로의 애로사항이 있고 또 편해 보인 것 같아도 아주 불편한 내용이 여러 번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어려운 그 가정 환경에서 태어나서 어 지금에 이르러서 살고 있는데, 어 잘 이렇게 살기 위한 노력을 하지만 그게 잘 안 될 때도 있고 노력을 조금 덜 해도 또 잘 되는 경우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저녁 먹고 이제 시간을 내서 이제 낮에 영상을 못 찍었기 때문에 이제 또 이 자리에서 영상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주위의 사람이 나를 도와주지 않거나 내가 노력한 그 내용이 의미가 없는 것이라면 결과물이 나한테 떨어져도 큰 그, 어, 보람이 없는, 그냥 뭐 보잘것없는, 그러니까 알맹이가 요만한 것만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어, 이렇게 사람이 살다 보면 내가 기다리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럴 때는 확실하게 열매가 이렇게 그냥 굵직굵직한 게 그냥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어, 지금 나이에 무엇을 새롭게 하기보다는 이제 해왔던 일을 정리하고 또 어떻게 하다 보면은 어, 안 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그러는데 에, 긍정적으로 모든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안 되는 거 잘 된다고 생각하고 또 잘 되는 일은 뭐 지속적으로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고 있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욕심을 많이 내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 오늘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야, 이것 좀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laughs> 아니, 나 지금 일 줄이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 또 어떤 고객님이 또 전화가 왔어요. 이거 주문 좀 어떤 예, 예, 내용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이걸 주문하고 싶다 그래서 아, 올부터 그거는 이제 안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 제가 힘들어서 하나하나 이제 정리하면서 줄여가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작년까지는 판매를 했지만은 이제 제외하는 농산물 수도 줄이고 취급하는 어, 상품의 수도 자꾸 줄여서 어, 그냥 하기 편한, 그냥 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스타일로 운영을 해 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그분이 그래요. 아, 그래도 홍천에 <laughs> esinsun 농장에 물건 주문하면 빨리 보내주시고 뭐 괜찮은 물건을 보내주시고 그랬는데 딴 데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 나이가 조금씩 먹다 보니까 버거워서 하고는 싶지만 어, 제 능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홈페이지에서 그 목록을 빼버렸어요. 쇼핑몰에서도 어, 뭐 그냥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안 할, 취급 안 할 거, 생산 안 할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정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식당에서 전화 주문이 와서 무청시래기를 이제 오늘 다 팔았어요. 왜냐면 어, 생산량이 전년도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저장 창고에 남아있던 무청시래기를 이제 오늘 다 판매를 해서 완판됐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주문을 하셔도 어, 무청시래기는 이제 오래 심어서 가을에 수확하는 상품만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마무리로 말씀을 드릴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제 욕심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팔십에서 구십 조금 넘어서 살고 싶은 거예요. 또 조금 더 한다면 한 백, 한 두 서너 살까지 살고 싶은데 그냥 살아서 되겠냐 이거예요. 빚을 남겨놓고 죽지 말아야 돼. 빚은 내 손에서 정리를 다 하고 떠나야 되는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요. 어, 처음에 어머니가 저를 낳을 때 울면서 태어났다고 그랬잖아요. 떠날 때는 말없이 진짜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고 그 누구도 모르는 순간에 깨끗하게 떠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빚이 있으면 깨끗하게 떠나겠어요? 못 떠나는 거예요. 빚은 누구한테 빌린 돈도 있어서 안 되겠고 또 어떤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지 못하고 떠나면은 어, 떠나는 길이 순조롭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아직 뭐 제 입장을 어, 이렇게 완벽하게 정리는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 이제 한 이 년 정도 전서부터 어 이런 말씀을 그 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지 못할 것은 남을 하게 하고 내 손으로 못할 것은 돈을 주거나 대가를 지불하고 다른 분을 모셔다가 일을 처리하자. 그래서 아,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 보일러가 망가졌어요. 그럼 제가 보일러 전문자, 전문가가 아니에요. 할 수는 있겠죠. 저는 손재주가 있는 사람이에요. 부품 사다가 망가진 부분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 전문, 어, 기사를 불러서 그 수리를 의뢰하고 또 저는 그 대가를 지불하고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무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이렇게 이제 편안하게, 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 줄이 없으니까 또 좀 말하기 <laughs> 엄청 편하네요. 어, 여기에 이제 달거나 또 뭐 선을 연결하거나 이러다 보면은 이제 이야기가 이제 중간에 자연스럽게 이어지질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오늘 뭐 여기다 딱 놓고 하니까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제 마무리로 말씀을 드릴 것은 과일나무, 아까 얘기하다 또 조금 끊어졌는데요. 과일나무를 심어서 내가 따먹을 건가 아닌가. 그런데 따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못 따먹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과일나무는 왜 심느냐? 이걸 심으면 과일이 달릴 것이다. 근데 저는 경제성을 따져서 뭐 어떤 과일을 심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토종 과일나무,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관심을 가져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그걸 따먹고 자랐기 때문에, 에, 치아가 있는 한은, 어, 그 <laughs> 과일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요. 여러분, 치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치아가 제 것이 아니면 그 무엇을 먹어도 제 맛을 볼 수가 없어요. 특히 술과 담배를 하시는 분들은 치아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렵겠지만은 금연, 금주를 하시면은 모든 음식을 자유롭게 먹을 수가 있고 또 제대로 음미하면서 취식을 할 수가 있어요. 밥도 마찬가지예요. 치아 없으면은 뭐 틀니로 먹기, 잇몸 없으면 뭐 틀니로, 그건 아니에요. 원래 어머니가 주신 몸에 붙어 있는 그 상태가 <laughs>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돈을 얼마 주고 임플란트 넣고 뭐 틀니 해가지고 그 밥 먹고 그 밥맛 있냐고 물어보면 그렇게 제 치아가 아닌 분들은 아, 뭐 맛 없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어, 끝말로는 우리가 어, 태어나서부터 뭐 팔, 구십, 뭐 백 세까지 이렇게 산다면 벌써 우리 나이는 삼분의 이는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산다 그런다면 한 삼십 년 <laughs> 뭐 건강하면, 그런데 또 뭐 불의의 사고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어떤 질병이 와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건강하다면 그렇겠죠. 그러면 삼십 년이면은 구십오 세입니다, 제가. 그럼 구십오 세에 제대로 걸어 다니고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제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인 것이 중요한 거지. 나이는 잔뜩 먹고 요양원에 가서 뭐 백 세까지 살고 뭐겠습니까? 우리 요양원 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 어, 요양원 들어가신 경우에 얼마 못 살고 다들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거-, 내 몸을 좀 건강하게 하고 생각을 좀 정리하면서 편안하게, 예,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으면 그게 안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왔어요. 그렇다고 지금 뭐 제가 나이 들어서 전문 서적을 봐서 뭐 건강을 챙기거나 어떤 분이 훌륭한 강의를 해서 그걸 들어가면서 제가 건강을 유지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laughs> 조금 지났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어, 삼분의 이를 저는 살아왔다고 생각했고 나머지 이제 삼분의 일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아, 사람을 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오늘도 몇 분의 얼굴을 이렇게 봤는데, 아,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이야기가 떠오르고 그 사람이 어떤 스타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나이가 됐어요, 제가. 그런데 지금 뭐 학원 가서 공부하고 뭐 어디 대학교 무슨 강의를 듣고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느-, 느끼다 보니까 참 아쉽기도 하고, 지금 이제 나머지 삼분의 일을 참, 어, 제 생각대로 편안하게 좀 살아보려고 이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 물건도 많이 만드는 거 이거 좋아, 좋아하지 않고 그냥 적당하게 하고, 오늘 옆에 이제 이거 새끼를 꽜는데 이게 왼 새끼줄이에요. 어, 이 왼 새끼줄은 이제 새벽이나 시간이 났을 때 이제 제가 꼬는데 오른손잡이의 반대라고요. 이렇게 꼬아야, 어, 오른손으로 잡은 새끼줄을 안으로 이렇게 당겨 줘야만이 이 새끼줄이 꼬아져요. 그래서 역방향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것은 꼬면 <laughs> 가격이 비싸요. 그런데 오른손으로 꼰 새끼줄은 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새끼줄을 꼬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흔히 말할 때 그러잖아요. 어, 이 방향으로 하면 다른 방향으로 하면, 아, 저 사람 뭐 저기 왼 새끼 꼬고 있어? <laughs> 이러잖아요. 근데 그 의미를 잘 몰랐었는데, 아, 왼 새끼 꼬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똑같은 방향으로 꼬면은 경쟁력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달리기를 잘 못해요. 그래서 달리기를 잘 못하기 때문에 마라톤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아, 뭐 군대 생활이나 뭐 기타 단체 생활이 있을 때는 어차피 뭐 이 마라톤이 있으면 가서 달리기를 해야 됐지만은 지금에 와서 안 되는 걸 알면서 그거 왜 마라톤을 하겠어요. 그래서 혼자 달리기를 이제 주로 하고 혼자 하는 스타일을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어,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은 뭐 누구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냥 제 스타일로 하는 영상도 찍고 앞으로의 계획도 제 나름대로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해 나가는 그런 운영 방법을 이제 이어가고 있고, 또 내일은 이제 제가 이 탭을 이제 포탄을 이제 주, 저 포탄 상자 주워다가 이걸 이제 만들었는데 사포를 오늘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사포 이제 구입해서 굴곡진 부분, 뭐 정리 안 된 부분을 이제 갈아내고 여기다 이제 색깔을 보호하고 물기가 이제 닿거나 뭐 차를 흘렸을 때 이 보호막이 될 수 있는 이제 그 도색, 어, 그러니까 그 칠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미리 내 생각대로 하는 거지 누구의 생각을 받아서 한, 하면은 이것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어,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에, 화면을 <laughs> 채워봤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시간에 뭐 티비를 보시는지 또 아니면 스마트폰 막 만지고 계신지 또 티비 뭐 그거 다 보고 이제 뭐 차 한잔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천태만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이 모습 다르고 저 사람 모습 다르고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나한테 갖다 붙이려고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의 그 행동이나 성향은 그대로 유지시키고 내가 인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얘기하면 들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할 말이 있어서 나한테 하는 거지, 나한테 할 말이 없으면 그 사람이 이야기하겠어요? 또 마찬가지로 저도 내가 할 말을 그 사람한테 했을 때 그 사람이 들어주기 때문에 내 말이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말 받고 내가 하는 말 그 사람이 받고 주고 받고 하다 보면 그 모습들이 다르고 생각들이 다른 것이 다 조화가 돼서 안 되던 일도 되고 되던 일이 더 잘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마무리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한테 궁금하신 뭐 질문도 있으실 거고 또 사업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살아나가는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을 에, 나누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은 금요일 날이나 토요일 날, 어, 일요일 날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또, 어, 답변도 드리고 상담도 해드리겠습니다. 뭐 돈 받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나면은 뭐 여기 한번 또 오세요. 오시면 또 우리 또 술 드시는 분은 또 제가 담금 좀 많이 담가놨어요. 그래서 한 잔씩 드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어, 뭐 칡주도 있고 오가피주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이 담금주가 있어요. 많이 있어요. 한 오 리터짜리 뭐 한 거반 한 열 몇 개 있어요. <laughs> 그리고 또 차도 한방차도 있고 커피도 있고 그러니까 편안하게 한 번씩 오시면은, 어, 시간을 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또 대화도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모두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다른 내용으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